그러면 계속해서 여기 바로 스트레이트로 조립을 해보죠, 그죠? 조립을 이제 1번 팩으로 시작을 하죠, 그죠? 우리 항상 하듯이 또 이제 우리 아트 나이프로 봉지를 찢어봅시다. 됐습니다. 아, 이 영상한 소리, 이 불이 쏟아지는 소리 들어보세요. 아, 좋습니다. 그죠? 유후! 우리 또 요 브릭 분해기 또 들어있네요, 그죠? 브릭 분해기. 아하하. 헬 협곡에서 하나 구했는데 또 이번에도 하나 구하네요. 또 요 또 이제 작은 부품들은 이제 따로 또 옆쪽에다가 슬쩍 부어주시고요. 그죠? 직. 자, 부었어. 붓고 요것도 맞아. 이렇게 부어주시죠. 그죠? 와르르르르르. 자, 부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이 아트 나이프는 살짝 치워주시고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보시면 우선 매뉴얼 1번이에요. 1번. 그죠? 1번이고 요거를 이제 우리 집 하체, 집 그러니까 밑바닥이죠. 기반을 탄탄하게 이제 다져야죠. 그죠? 다져야 되고, 우리 이제 그 전에 이제 우리 빌보 배긴스부터 한번 만들어 보죠. 여기에 뭐 피규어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부품이 빠네요. 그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빠나고, 우리 이제 다리만 찾읍시다. 또 이제 그 호빗이랑 드워프 특유의 그 다리는 가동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또 이제 가동되지 않는 요 짤막한 다리예요, 그죠? 예, 우리 웰시코기 같은 느낌. 그래서 슬쩍 슬쩍 꽂아주시면 돼요. 꽂아주시고요. 보면 프린팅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그 우리 호빗 특유의 그 멜빵이 잘 나타나 있죠, 그죠? 예, 잘 나타나 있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도 멜빵으로 돼 있고 약간 셔츠의 옷을 입고 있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으 하는 으, 예. 왜 그랬냐면 이제 아무래도 드워프들이 자기 집 쳐들어와가지고 깽판을 피우니까 당혹스러지 대놓고 꺼지라고 하지는 못하겠고, 그죠? 그래서 얼굴 표정이 영 좋지 않은 표정이야, 그죠? 영 좋지 않은 표정. 그 뒤에는 하하하하 이히히 우는 표정. 그래서 우리는 기분 좋게 웃어보자, 그죠? 예, 웃어보고, 그리고 머리를 씌우죠. 머리 같은 경우에는 아, 잘 나왔어요, 그죠? 보시면 꼬불꼬불, 예, 잘 나왔죠, 그죠? 써주시면 돼요. 예, 볼드모트죠, 그죠? 예, 머리 뒤에는, 예, 볼드모트. 이렇게 해서 우리 빌보 배긴스 완성. 아, 클래합니다. 그죠? 이렇게 계속 하셔서 보시면 이제 우리 기반부터 다져보죠, 그죠? 자, 우선 요 바닥 브릭 잠시 이제 빌보 배긴스 뒤로 치워주시고요. 우리 바닥 브릭부터 시작하죠, 그죠? 바닥 브릭에서 이제 우리 초록초록 밑판 브릭을 슬쩍 대주시는 거죠, 그죠? 색깔이 조금 달라 보인다, 그죠? 요건 거 같은데 요거네요. 이게 매뉴얼이 좀 스캔 퀄리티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좀 색깔이 실제 색깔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좀 그걸 유의하면서 해야 돼요. 자, 다음으로 가시면 우리 이제 2번이죠. 2번. 2번 가시면 이걸 또 연결하죠. 그죠? 요걸 연결하시고요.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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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우리 4x1 브릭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죠? 꽂아주시고 이 위에다가 이제 또 판을 올려줄 거예요. 이 2x4로 판들을 올려줄 거예요. 2x4로 2x4로 판들을 올려주시고, 그죠? 2x4 그리고 또 2x4 그리고 또 2x4, 그죠? 올려주시면 이제 단단하게 이 두 개가 고정이 되죠. 그죠? 고정이 됐어요. 그죠? 고정이 됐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우리 4번으로 갑시다. 4번. 조명이 너무 좀 센데? 살짝 줄여야겠어. 오, 이 조명이 바로 다 돼요. 그죠? 그리고 이제 또 2x4, 2x4인데 이게 요 색깔로 해야 돼. 맞네. 그죠? 이게 탄색이랬나? 탄색보단 좀 이게 탄색이고 이거는 무슨 색깔이라고 하지? 이게 탄색이고 이 색깔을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네. 그지? 색깔이 너무 밝아가지고 지금 조금 원래 색깔이랑 다르게 보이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계속 하셔서 여기다가 또 고정을 할 거예요. 고정을 2x4로 꽉 해주십니다. 그죠? 그러면 요렇게 밑판, 밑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6번, 7번을 한꺼번에 할게요. 그죠? 6번, 7번 가시면 요렇게 동그랗게 또 쌓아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요게 이렇게 있죠. 그죠? 이게 결국 집의 그 코너 부분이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거기다 우리 2x3, 2x3를 꽂아주시고 코너를 마무리 해주세요. 그죠? 요렇게. 아우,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우리 8번, 9번을 가시면 또 이제 우리 커다란 우리 요 브릭을 쓸 거예요. 커다란 요 초록초록 브릭, 그죠? 초록초록, 초록초록, 초록초록 브릭을 꽂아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또 2x 좀 짧았는데 이걸 또 요렇게 연결할 거예요. 이런 거 같은데? 2x6네. 요 6 맞네. 요 색깔이 아닌데? 2x6 여기 있다. 2x6, 그죠? 그리고 또 2x 6, 그죠? 2x6로 꽂아주시고, 이번에 10번으로 가시면 이번에 저 시꺼멓게 보이는, 예, 매뉴얼상에 시커멓게 보이는 저 갈색들을 찾아서 꽉꽉 꽂아 놓을 거예요. 그죠? 먼저 이 2x6 같은데 이게 너무 색깔이 진하게 나와가지고 매뉴얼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걸 거야. 이렇게 할 거야. 그죠? 이렇게 할 거고, 여기에 이제 또 1번 브릭인 같은데 저걸 이렇게 쌓고, 그다음 2x1, 2x1 이렇게 깍 쌓는 것 같아요. 쌓아줍시다. 쌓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2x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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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x1. 이쪽이 아니구만. 아이고, 큰일 났다. 됐다. 자, 역시 이 분리가 좋아. 분리기 짱. 아, 내 손톱 안 뿌려 먹어도 돼. 그지? 내가 저것 때문에 손톱을 얼마나 부러뜨려 먹었는데. 비려 먹을 놈들. 이제 이런 식으로 얇은 판 두 개부터도 나는 분리기가 두 개니까 난 절대 무적이야. 다 분리할 수가 있어요. 그지? 아하하하하. 히히히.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11번에 보시듯이 우리 이제 또 스터드를 없애주는 그 타일들을 꽂을 거예요. 보시면 우리 또 요 예쁜, 난 이 타일들이 참 마음에 들어. 이 약간 흉측스러운 요 스터드를 다 없애줄 수 있잖아, 요 타일이. 그지? 나 너무 이 타일이 좋아. 또 맞아. 이렇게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씩 꽂아주시죠. 그죠? 아, 깔끔합니다. 그죠? 우리 인테리어 잘 되네. 그죠? 여기서 살고 싶죠. 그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또 짙은 회색. 이 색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잖아? 요 밝은 회색, 짙은 회색, 요 조합 어디서 많이 봤는 줄 알아요? 맞춰보세요. 퀴즈야. 이 색깔 어디서 많이 바뀌어요? 내가 생각하는 요 색깔의 조합 뭘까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새로운 또 기반을 만들 거예요. 정답을 드리자면 비둘기야. 그리고 계속 가시면 이제 또 보시다시피 또 밑바닥을 또 만들어 줄 거예요. 그죠? 밑바닥을 만들어 줄 건데 그거를 또 계속 해봅시다. 그래서 양측에다가 이런 식으로 슬쩍 대주시고요. 또 이제 다른 밑판을 만들어 봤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또 4x1 그 초록초록 예쁜 청량한 네이버 초록, 예, 네이버 초록. 여러분들 비둘기에 왜 그렇게 충격을 맞으세요? 비둘기 맞잖아. 이거 비둘기 맞는데? 비둘기야 어딜 가니? 예.
여기다가 갑자기 그 비둘기 조커 생각난대. 비둘기야 먹자. 구 아시죠? 갑자기 비둘기가 생각나네. 비둘기 조커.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또 이제 아까 같은 방식이에요. 보시면 또 이렇게 2x4를 슥슥 연결해서 이 두 플레이트를 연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그죠? 됐고요. 예, 됐죠. 됐고, 계속해서 여기 5번, 6번, 5번, 6번을 가시면 또 뭐야, 마찬가지로 2x4를 쌓는데 굳이 이걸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또 확장을 한대요. 이쪽에 확장을 할 거래요. 확장을 하고 싶대요. 하고 싶다는데 해줘야지, 그지? 자, 우리 베란다 확장 공사, 베란다 확장 공사 해주셨고요. 그다음 이제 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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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셨죠, 그죠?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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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시고, 이제 또 7번, 8번, 7번, 8번으로 가시면 요걸 또 이제 연결할 거야. 그래서 뭘 쓰냐면 이 2x3를 쓸 거야. 2x3 2x3 2x3. 여기다가 이제 또 커다란 플레이트를 또 하나 연결해줘요. 그죠? 커다란 플레이트 하나 연결해 주시고, 이거를 또 확장공사, 우리 베란다 확장공사를 계속 진행합니다, 여러분. 네. 베란다 확장공사를 또 이제 요 뭐야, 2x4, 2x4를 이용해서 또 베란다 확장공사를 계속 해줘요. 이렇게 튀어나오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는 거죠, 그죠? 계속 확장공사, 확장공사 해주시고요. 또 이제 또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 늘려줄 거야. 이렇게 2x4를 늘려주시고, 그죠? 2x4 늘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2x6 올라가는 거죠, 그죠? 하지만 그 전에 또 우리 저 탄 것과 같이 나오는 저 갈색, 실제는 갈색이지만 타게 나오는 여기서 꽂아주시고요. 여기서 꽂아주시고, 여기다가 우리 2x6 초록초록 꽂아줍시다. 이 초록초록, 네이버 초록초록, 그죠? 됐죠, 그죠? 오호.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11번, 12번 여기서 궁극적으로 이제 결국 이거 두 개를 합체를 하네, 그죠? 합체를 하고 그 전에 요 11번을 먼저 좀 더 처리를 할게요, 그죠? 또 저 탄 것과 같이 나오는 저 갈색, 요거를 또 마무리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이게 대칭되게 됩니다, 그죠? 대칭되게 딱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걸 이쪽에다가 꽂아주시면 돼요. 슥 꽂아주시면 되죠, 그죠? 꽂아주시고, 그러면 비둘기는 여전히 나타나죠, 그죠? 비둘기는 여전히 나타나고, 계속해서 이제 13번, 13번부터는 좀 여백 길이가 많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텅텅 비어있어. 위아래가 다 비어가지고 화면을 좀 옮겼어요. 예, 옮겼고, 이거를 이제 양 사이드에다가 우리 또 탄 것 같은 색깔의 저 우리 갈색 브릭들을 또 쌓아 올려주죠, 그죠? 이거를 이쪽에다 쌓아 올려주시고, 그죠? 오, 여기 레고 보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그 사출의 결과물이 튀어나오죠, 그죠? 이게 뽑아내니까 찍힌 게 나타나, 여기 보면, 그죠? 불량이라고 못하겠지만, 뭐 상관없지. 사실 스터드는 물리는 곳이니까 뭐 결국 가려질 애들이니까 상관없긴 한데, 여기 이런 데 다 있네. 스터드가. 스터드에 사출 상처? Parting line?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게 생기네. 아무튼 계속해서 또 이제 반대편도 쌓아 올려줘야죠, 그죠? 예, 게이트 자국. 예, 게이트 자국이 적절하겠다. 어이구, 분리됐다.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마지막에 여기 우리 탄 것과 같이 나오는 매뉴얼 상에서는 갈색도 마저 꽂아주십니다. 그죠? 좀 풀어주시고 좀 놔두고 진행하죠, 그죠? 어우, 됐어. 우리 탄탄한 집 기둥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14번, 14번으로 갑시다. 14번. 14번 가시면 이제 또 이쪽이 곡면으로 돼 있으니까 좀 윗부분도 계속 곡면으로 또 쌓아 올라가네요. 그죠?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같은 요 우리 예쁜 색깔이랑 또 확장되면서 베란다 확장 공사를 또 시작해요, 계속. 그래서 꽂아주시고, 이게 어이구, 보시다시피 지금 판으로끼리만 연결됐기 때문에 연결은 좀 불안정해요. 연결은 불안정하고, 그래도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볼 수 있도록 해서 꽂아 올라갈게요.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꽂아주셔야죠, 그죠? 예쁘다. 벌써부터 예뻐. 이 집 매뉴얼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매뉴얼 잠시 꺼줄까? 매뉴얼 잠시 꺼주시면, 예, 진짜 예뻐. 그죠? 아, 진짜 예뻐. 예. 비둘기 옆에는 뭐냐고? 뭐 안 들어가냐? 허전해 보이긴 한데, 매뉴얼상에 지금 뭐 없어가지고, 일단 놔둬요. 놔두고, 근데 뭔가 들어갈 거야, 결국. 예, 그죠? 어우, 예뻐요. 동글동글. 예, 매뉴얼 계속 보시죠. 보시고, 이제 14번 말고 15번. 15번 가면 뒤집으래. 뒤집어서 이제 판들 사이 좀 결합력을 강화시켜주네요. 그래서 아이고, 꼭 살짝 눌러주시고, 살짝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우리 이제 요 판들끼리 연결을 좀 강화해 주십시다. 강화, 강화. 이렇게 2x4 가지고 이렇게 사이사이를 좀 메워주시면 강화가 되죠, 그죠? 우리 강화. 됐어. 이런 식으로 밑판이 강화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부러지지 않아. 그지? 이거 부러지지 않았어. 그지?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뚱뚱로보이님. 그리고 이제 16번. 16번 가시면 계속해서 좀 보강 작업을 하네요, 그죠? 우리 베란다 확장 공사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 좀 맞물리는 걸 좀 해서 탄탄하게 만들어 주자고요. 아까 사실 내가 허세를 좀 부렸지만, <laughs> 예, 좀 맛이 갔죠, 그죠? 예. 우리 그 부분을 좀 완벽하게 없애주기 위해서 말이 끝나기 무섭게, 예, 작살이 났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건 근데 고정이 아닌데? 이건 핀 고정이 아니라 이게 뭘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꽂으라니까 꽂아보죠. 단차를 없애주기 위한 건가? 이렇게 양 사이드를 두 개 꽂으라는데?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2x2 두 개를 또 맞아, 이렇게. 어이구, 초코 죽는다. 우리 옛날에 그 디스타의 건버스터를 보는 듯한 느낌. 예. 혼자 놓아줄 수 없는, 넣어주면 그냥 툭툭툭툭 다 빠져버리는, 그죠? 이렇게. 아하, 간지. 자, 이제 계속해서 뒤집어, 호이자, 뒤집어 주시고, 이제 슬슬 기반을 닦아가기 시작하네요. 그죠? 기반을 닦아가면서 높이를 올려가는 작업을 시작해 봅시다. 여기다 이제 우리 빌보 배긴스가 함께, 증축 공사를 시작해 봅시다. 그죠? 우리 이제 빌보 배긴스가 이 집을 만들어 갈 거예요. 여러분 알겠지요? 에? 됐고, 여기다가 공사를 해보죠. 반단에 이렇게고, 여기다가, 아이고, 이게 점점 결국 하면은 크기가 꽤 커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힘들 수도 있겠다. 이게 결론적으로 나중에, 그죠? 해주시고, 또 2x3 요 경사경사 브릭, 그죠? 경사 브릭을 쌓아주시고, 보다시피 요 길쭉한 요 녀석들 꽂아주시죠, 그죠? 꽂아주시고, 그리고 또 이제 갈색 갈색, 아, 이 갈색 갈색 있는 거구나 원래. 날려나 있는 대로 놔두고, 또 이제 반대편에다가 이제 우리 경사경사 브릭을 쌓아 올려 줍시다. 예. 경사경사 브릭을 쌓아줍시다. 쌓아주시면 이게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
쭈루루루루루루. 됐죠, 그죠? 됐고, 어이구, 이거 됐고, 제대로 안 꽂혔어, 반대편이. 그죠? 됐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요 브릭들을 놓고, 어이구, 죽었습니다. 이게 빨리 쌓아줘야지 이대로 하면 계속 버틸 수가 없다. We cannot hold. 버틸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데코를 하죠, 그죠? 데코를 하고, 데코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하구나. 데코를 여기 한 칸짜리가 들어가고, 한 칸짜리 들어갔죠, 그죠? 반대편에도 여기 한 칸짜리가 넣어주시고요. 한 칸짜리 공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살짝 또 경사를 넣어줘요. 이쪽 양측에 경사 매는 게 아니라 여기도 넣어줄 거예요. 넣어주면 요렇게, 그죠? 그리고 여기도 슬쩍 올려주셨죠, 그죠? 올려주셨고, 이제 19번 가시면, 와, 이제 드디어 요 탄색 브릭들, 우리 그 지난 시청자분의 제보에 의하면 이게 탄색이라 부르는데, 그거를 우리 이제 비둘기 브릭 근처에다 꽂을 거예요. 비둘기야. 그리고 돼지 콧구멍도 꽂아주시고요. 돼지 콧구멍 브릭. 그리고 계속해서 길다란 누런 브릭들을 이렇게 쏴주신 거죠, 그죠? 아, 죽입니다, 그죠? 죽이네. 아, 그리고 여기다가 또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뭔가 이제 이렇게 기반을 이런 식으로 쌓아가네, 그죠? 쌓아가고요. 띠띠띠띠띠띠띠띠 4x1, 4x1, 그죠? 4x1, 4x1이고, 계속해서 이제 20번을 가시면 또 우리 그 집안 그 뭐냐 뭔가 올릴 때 자주 나오는 브릭이죠, 그죠? 요거 받치는 브릭, 이거를 또 이제 올려주는 거지. 그리고 2x1, 그리고 또 이제 슬쩍 올려주시면 또 받치는 브릭 올려주시고요, 그죠? 됐고, 여기다가 어? 뭐야? 뭔가 안 맞는데? 버틸 수가 없다. 뭐지? 얘가 너무 길구만. 얘를 버려주시고 6x1 살짝 다 당겨주세요. 여러분 당황하지 않았어요, 이번에. 그지? 이번에 당황하지 않았어. 자, 여기다가 2x1 마찬가지로 2x1 꽂아주시고요. 2x1 꽂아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또 8개짜리 같은데 요걸 꽂아주는 거지. 그지? 꽂아주시면, 아우, 울타리 쳤어 벌써. 히히히히. 울타리, 그죠?
<laughs> 웃고 있어요, 얘가. 내가 내는 소리가 아니야. 우리 쌤이래. 빌보배긴스가 내는 소리야. 집이 만들어줘서 정말 좋대. 존나 좋군. 자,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22번. 어이구, 이게 20번이었지? 21번 가시면 이제 또 이제 쌓아가요. 그죠? 기본적으로 쌓아가고, 6x1, 6x1 한 칸 남겨주시고, 여기 한 칸 남겨주시고, 6x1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경사 타일을 꽂아주세요. 꽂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또 스터드를 제거할 수 있는 우리 4x1짜리 타일 쌓아주시고요. 그죠? 그죠? 쌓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2x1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그죠? 올려주시고, 그리고 6x1. 결국 이게 뭔가 문지방이 될 것 같은데, 결국? 그죠? 그럴 것 같죠? 여러분이 봐도. 그리고 또 이쪽 그 오른편에도 뭐냐, 이거 쌓아 올리는 그 벽 같은 기반을 또 쌓아 올릴 거예요. 쌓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쌓아주시고, 쌓아주시고, 계속해서 쌓아요. 우리가 하는 건 쌓는 것뿐. 그 다음에 4x1, 4x1, 그죠? 4x1. 그리고 다 했나? 다 했나요? 여러분 다 했나요? 다 안 했잖아. 말을 안 해줘. 자, 1x1. 1x1도 꺼져요. 그죠? 1x1도 껐고, 다 된 것 같은데? 22번. 22번 가시면, 이놈의 새끼들이 또 똑같은 걸 또 쌓으래. 그냥 한 번에 시키지. 이놈의 새끼들. 사람을 똥개 훈련시키고. 어이구, 부셔졌다. 자, 여기 말고. 자, 2x8, 아니, 2x6. 이놈들을 여기다 쌓아요. 그죠? 기반을 결국 고정을 시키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2x2 블럭. 아이고, 굴러 떨어졌다. 아, 이 그 손이 미끄러졌네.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기반을 쌓아 올려야죠. 그죠? 기반을 쌓아주시고, 또 이쪽에도 기반을 쌓아주세요. 쌓아주시고요. 그리고 또 2x1 또 채워주셔야죠. 그죠? 채워주시고, 또 그 옆에도 맞아 채워주세요. 그죠? 항상 비면 안 되지. 그지? 탄탄하게 다 쌓아올려줘야지. 이렇게 색분할만 할 뿐, 우리는 항상 탄탄하게 굳혀갑니다. 그죠? 그리고 23번, 23번 가시면 6x1, 6x1 6x1이죠, 그죠? 6x1이고, 여기 또 이쪽에도 쌓아 올려. 쌓아 올립시다. 8x1. 그래서 이제 딱 고정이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된 게 보이죠? 확실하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도 이제 쌓아야지. 6x1 이렇게 한 개짜리랑 이 긴 거랑 마무리 또 만들어 주시고, 또 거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마무리로 1x1을 꽂아 주시면 되죠, 그죠? 1x1, 1x1, 그죠? 1x1 됐고, 그리고 이제 또 계속해서 이쪽도 마저 마무리 합시다. 마무리 해주시고, 그리고 2x1 요렇게. 아우, 간지납니다, 그죠? 이렇게 점점 쌓아 올라가. 뭔가 슬슬 형태가 나오죠, 그죠? 슬슬 형태가 나와요. 네, 슬슬 형태가 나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또 쌓아보죠, 그죠?